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필리핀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은 어디냐면 우리가 세상 가운데 함께하기 위하여 ecosystem을 만들어서 정착을 시켜서 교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여러분, 한류 열풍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약 400만 원 정도를 들여서 여기서 설치를 했는데 이곳에 약 한 매일 100명 정도가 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이곳에 복음을 전할 수 있다는 이 도구를 저희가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 여러 가지 한식들을 지금 이렇게 팔고 있고, 오는 친구들이 이런 자기의 메시지를 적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누구든지 오면 이곳에서 세상과 접촉이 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저희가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같이 함께하는 선교사님들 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할렐루야. 지금 저희가 이걸 통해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여러 가지 라면도 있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주방에서 이제 음식을 하면서 한식들을 팔고 있는데요. 저희가 왜 이것을 하냐면, 이걸 통해서 eco church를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자립 교회를 처음부터 시작하면서 만들자라는 아이디어를 갖게 되어졌고, 저희가 이걸 10개를 일단 내년까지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약 400만 원 정도면 교회 하나를 여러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이제 주일날 저희가 이제 교회가 세워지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주일부터 예배를 하기로 했어요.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여러분, 교회 하나 세우는데 약 400만 원이면 되는데 하자마자 저희가 자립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자립형 교회를 만들게 되어졌고, 그리고 오는 사람들 맛있는 한식을 너무 맛있겠는데요. 빨리 먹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요런 그 자립형 교회에서 이제는 세계 어느 곳에 가든지 누구든지 이곳에 오면 복음을 듣고 또 영혼을 살리고 또 교회를 개척하고 또 종교권을 넘어갈 수 있는 힌두교, 모슬렘이든 하는 곳을 다 저희가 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교회 세우실 분들, 예, 나는 교회를 세워서 영혼 구원하는 자를 만들고 싶다. 저희가 사역자가 여기 있습니다. 예, 그리고 현지 사역자가 있어서 이분들이 이곳에 마음껏 복음을 전하면서 교회를 시작할 수 있고, 그리고 자립형 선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400만 원에 이분들이 이곳에서 자립 선교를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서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 교회를 세우고 싶은 분 또는 이걸 보고 선교지에 이런 센터를 만들어서 정말 사업장을 만들어서 자립 선교를 추구하시는 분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후원해 주십시오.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필리핀의 여러분 자립형 eco church를 소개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